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까? 오늘 할 것은 배틀그라운드 진짜 오랜만에 돌아왔네요. 새 시즌? 뭐야? 시즌이라는 게 있어서 배틀그라운드에 저는 일단은 오늘 배틀그라운드에
그 장갑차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장갑차가 뭐냐면은 총도 상대한테 안 맞고 단단하고 그런 거라는데 보기가 매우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장갑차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좋아하는 맵이 있습니다. 일단 여기서 자동차를 타야 돼요. 그래서 자동차를 타고 캠새끼로 가야 됩니다. 캠새끼. 여기 캠새끼로 갑니다. 잠깐, 저 차 내 건데? 어? 어? 이 차 내 건데? 어? 어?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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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마 같이 태워줘. 같이 가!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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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마! 오는 거 같은데? 어? 나 치일 것 같은 느낌? 어? 뭐야? 벌써 죽었어? 몇 등이야? 96등? 뭐야, 거의 꼴찌잖아. 일단 캠을 끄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집중을 하기 위해서죠. 우씨. 도둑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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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도둑이야! 와, 도둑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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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연히 있는 버기 뭐지? 드라마 같은 상황은? 도망가! 도둑이야! 도둑이야! 야, 쟤네들도 나 있는 거 알 거야, 이제. 소리가 났으니까. 소리다. 어? 뭐야, 저기 사람 있다. 뭐야, 안녕하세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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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쟤 태우고 가자, 태우고 가자. 불쌍한데, 불쌍한데 태우고 가자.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가자, 가자, 가자. 나 피 없거든요?
아드레날린 드릴까요?
아, 감사하죠. 저, 일단 서로 일단은 정보 좀 공유하죠. 우리 살아남으려야 되니까.
재원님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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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님 너무 자연스럽게, 님들 뭔데 자연스럽게 저격하실?
안녕하세요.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이니까. 오, 감사합니다. 이거 나만 받으면 이거 티밍이잖아. 이거 유튜버 갑질이란 말이지? 안 되겠어. 님들 제 선물도 받아가세요. 빨리 내려, 내려. 보자. 오케이, 자연스럽게 운전대 내꺼. 우리 일단은 싸우면 안 돼. 전쟁하면 안 돼. 왜냐면은 우리가 싸우는 순간, 셋이서 합동하는 순간 티밍이야. 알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세 명이서 싸우지 말고 일단은 제 보조석에 타신 분 이름이 뭐예요?
저요? 김용준이요.
용준이 몇 살?
13살이요.
13살! 지금 중학교 2학년이겠네.
6학년인데.
용준아! 어른이 말하면 다 맞다고 하는 거. 다들 지금 피 어떻게 되세요?
저요, 딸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어쩔 수 없이 구상 하나 얻고 가죠. 자, 나오기 기대해야 됩니다. 안 나오면 죽는 거예요. 어? 안 나왔네. 먹을 게 안 나오네. 왜 이러지? 자, 다 모이세요. 다 모이세요.
아, 저 죽어요, 죽어요.
마지막으로 소원 말해주세요.
사진 찍어요.
오케이, 알겠어요. 우리 세 명 여기서 끝나지만은 우리의 인연 배그에서 기억해줄 겁니다.
아!
어디가?
<laughs> 아, 나 여기로 갈게요. 여기 치작섬으로 갈게요. 제가 왜 여기로 온 줄 아세요, 여러분들? 제가 왜 여기로 온 줄 아시나요, 여러분들? 다 여러분들 저의 명석한 두뇌 여러분들은 감탄을 금치 못할 겁니다, 아마. 저격들아, 빨리 와! <laughs> 저격들아, 빨리 와! 여기 있어, 얘들아! 사람 살려! 오케이, 여기, 여기, 얘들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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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격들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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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격 뭐야, 저격 뭐야! 저격 모여라! 내 앞으로 줄 서, 져서 내 앞으로 줄 서, 내 앞으로 줄 서. 내 앞에부터 하나 하면 앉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laughs> 져서 여기서 이제 앞으로 가, 앞으로, 앞으로. 저기, 저기 쭉 가, 앞으로 가는 거야. 앞에 저기 벽 찍고 오는 거야, 걸어서. 아, 앉아서, 앉아서 저기 벽 찍고 오는 거야, 얘들아. 이렇게 벽 찍고, 빨리 찍고 오는 사람 내가 맛있는 거 준다. <laughs> 내가 저격하지 말라 했지, 얘들아! 저격하지 말라 했지! 우와, 형은 먼저 간다, 얘들아! 간다! 우와! 어차피 너네 내가 저격하지 말라 해도 저격할 거지? 그럴 거면은 피하지 못할 거면 지기라는 법이 있어. 너네 오늘 나랑 한번 신나게 놀아보자. 오케이, 얘들아. 오케이. 야, 자동차다! 얘들아, 피해! 도망가! 얘들아, 도망가! 어, 뭐야, 뭐야. 야, 저격이다, 저격이다. 괜찮다. 아, 나 놀래라, 놀래라. 아, 뭐야, 뭐야, 뭐야.
대현님, 이 옷 입으세요.
오케이. 와! 얘들아! 얘들아, 저 죽여! 얘 죽여, 얘 죽여, 얘 죽여, 얘 죽여! 뽀글머리, 뽀글머리 죽여, 뽀글머리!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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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laughs> 자, 내 앞으로 모여. 오늘 재밌는 놀이를 할 거예요. 총 버리세요, 총 버리세요. 뭐야?
어, 쏜다, 쏜다.
아, 어디서 쏘는 거야? 누가 우리, 어이! 안 돼, 얘들아! 얘들아! 안 돼! 얘들아! 여기 바퀴 누가 부러뜨렸어! 아, 얘들아! <laughs> 얘들아, 일단 살아남아, 살아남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얘들아, 어떡하냐? 어떡해, 어떡해. 지금 몇 명이 죽는 거야? 가자, 가자, 가자. 복수해주자. 우리 시청자들의 복수. 저기 집에 있었지, 얘들아. 맞으면은 오른쪽을 쳐다봐줘. 오케이, 맞구나. <laughs> 맞구나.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저기 집으로 갈게요, 여러분들. 어! 어! 안 돼, 얘들아! 저 나무에, 나무 있다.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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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Hey, you die! Hey, 너희는 우리 시청자 목숨을 어? 어? 일로와! 일로와! 당신이 저 사람을 죽여서 우리가 티밍이 됐잖아!
자, 여러분들 방송 다 보겠죠? 저 때리면은 여러분들 재미없어요. 안 때리는 게 더 재밌어. 나랑 더 오래. <laughs> 뭐야? <laughs> 뭐야, 팬미팅이야 뭐야? <laughs> 아니 도대체 평소에 저격이 얼마나 많았다고야? 다 저격 아닌 척했던지 너네들. 어? 좋아, 좋았어. 자, 여러분들 김재원이랑 같이 게임하고 싶은 사람 점프! 와! 자, 여러분들 오늘 얘들아 도망가! 얘들아 총 쏜다! 얘들아 도망가! 와, 얘들아! 와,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조심해! 얘들아 김재원 어머해! 김재원 어머! 김재원 어머! 김재원 어머해! 와! 저격을 피할 수 없으면 즐겨야 되는 법이라고 배웠습니다. 3년 동안 저격에 시달다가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오늘 이 배그에서만큼은 즐겨보려고 합니다. 오늘만 즐겨봅시다. 여러분들 오늘 저격을 봤잖아요. 이렇게 많이 와줄 줄 몰랐는데. 하하하. 자, 김재원이랑 게임하고 싶은 사람 점프! 와! 자, 오늘 김재원이랑 게임을 할 건데 나루토 게임을 할 거예요. 나루토 게임 재밌겠죠? 자, 나루토 게임이 뭐냐면은 서로 죽여가지고 한 명만 남아주세요. 그리고 그 사람이 저랑 놀 겁니다. 자, 지금부터 싸우세요. 자, 싸워서 마지막 한 명만 저랑 친추하겠습니다. 빨리 싸워주세요, 서로. 서로 싸워야지. 아니, 내 앞에서만 관심 보이려고 하지 말고 서로 싸워야 돼. 내 눈앞에만. 아니, 안 되겠다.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지금까지 일단 다 모여. 아유, 다 모여. 아유, 뭐야. 자, 이번에 몇 명이 나왔어? 꾸준하다. 여러분들 오늘 뭐 할 거냐면은, 왜 배틀그라운드는 싸워야 돼? 왜 배틀그라운드는 싸워야 되는 거야? 난 그게 이해가 안 가, 얘들아. 왜 배틀그라운드는 배틀을 해야 돼? 서로 평화를 지키면 안 돼? 그래서 우리는 평화 시위를 할 겁니다. 평화 시위, 알겠죠? 우리 평화 시위 할 겁니다. 자, 내 옆으로, 내 옆으로 서, 내 옆으로, 내 옆으로, 내 옆으로 길게 서, 내 옆으로 길게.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면 걸으면서 평화 시위 할 겁니다. 하나, 둘, 셋 하면 걸어요. 앞으로! 우리는 싸우지 않습니다! 우리는 싸우지 않습니다!
우리는 싸우지 않습니다.
우리는 싸우지 않습니다! <laughs>
싸우지 않습니다. 우리는 싸우지 않습니다.
얘들아, 여기 가만히 있자, 가만히 있자. 얘들아, 가만히, 가만히.
싸우지 않습니다.
다시 내 옆으로 서, 다시 내 옆으로. 어! 싸우지 맙시다! 얘들아, 가서 죽여! 가서 죽여! 가서 죽여! 가서 죽여! <laughs> 건전. <laughs> <laughs> 싸우지 말자면서. <laughs> 지금 난리 났다 지금. <laughs> 야, 우리 방금 전까지 싸우지 말자 했잖아 얘들아. 야, 우리 방금 전까지 싸우지 말자 했잖아 얘들아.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배틀그라운드를 뭐 제가 처음에는 장갑차를 보려고 했다가 저격이 너무 많아서 한번 저격을 맨날 피하지만 말고 좀 이번에 즐겨볼까 하는 마인드를 한번 해봤는데요. 정말 재미있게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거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아지고 그래가지고 질서도 잘 안 지켜지고 그래서 이게 배틀그라운드 다른 사람들 게임하는데 방해가 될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재미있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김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